일곱 시간 동안 차를 타고 고흥을 내려왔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왜 고흥으로 내려왔을까? 다들 데이 하와 어서오세요. 아, 여러분들, 제가 양양에서 일곱 시간 동안 차를 타고 일곱 시간 동안 차를 타고 고흥을 내려왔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왜 고흥으로 내려왔을까? 제가 고흥으로 왜 왔을까요, 여러분들? 누리호 발사 방송하러 왔어요. 누리호 발사 방송을 하러 왔는데 그 방송권이 아프리카 티비에 있어가지고 저랑 서수길 대표님이랑 또 이렇게 또 다른 비제이랑 이렇게 같이 해가지고 누리호 발사 방송을 하러 왔는데, 일단 원래는 정해진 날이 십오 일이었어요. 오늘 발사인데 하루가 미뤄졌어. 이제 내일로 미뤄졌거든? 내일로 미뤄졌는데 이게 진짜 거짓말처럼 제가 양양에서 차를 타고 일곱 시간을 이동하잖아요. 일곱 시간을 이동하는데 그냥 진짜 뻥 안 치고 한, 한 여섯 시간쯤 됐을 때 고흥이야. 거의 다 왔어, 목적지에. 일곱 시간 동안 차를 타서 이동했는데 진짜 도착하기 한 시간 전에 기사가 뜹니다. 누리호 발사 지연. 도착하기 한 시간 전에 누리호 발사 지연이 떠요. 그래가지고 기사가 떴어. 기사가 떠가지고 누리호 발사가 또 연기가 된대. 근데 이번에는 하루가 아니야. 하루가 아니야. 이번에는 뭔가 프로그램의 결함이 있어가지고 원래 그 로켓을 세웠잖아요. 세운 상태에서는 뭐 이렇게 좀 연기된다 하면 그냥 뭐 날씨라든지 뭐 기후 때문에 살짝 연기되는 건데, 근데 요번에 이 연기는 좀 급이 다른 게 로켓을 눕혔어. 다시 누리호를 세웠다가 누리호를 다시 눕혔어요. 그러면 이거는 얼마나 연기되는지 모르는 거거든. 그래서 여기 어, 누리호 그 발사 관계자분들, 그리고 뭐 촬영하신 분들, 방송국 이런 것들 여기 진짜 많이 왔거든. 다 그냥 허탕치고 지금 뭐 에스비에스, 케이비에스, 뭐 방송국, 방송차들 막 다 돌아가고 있어. 와, 이럴 줄 알았으면 그냥 서핑해서 그냥, 아, 양양에서 그냥 서핑이나 하는 건데. 아, 누리호의 이 차 발사가 다시 연기됐다. 앞서 기상 문제로. 그렇지, 첫 연기는 기상 문제였어. 근데 이제 다시 발사체의 산화제 센서 이상으로. 아, 센서 이상이야? 그러니까 이게 날씨면 그냥 그 세웠잖아요. 일단 이 누리호를 세웠으면 세운 상태에서 날씨는 그냥 기다리면 돼. 대기하면 돼. 근데 요번 연기는 좀 다른 게 얘를 눕혔다니까 다시. 그러면 이거 언제 발사될지 모르는 거야. 아, 짜증나는 거야. 아무나 발사 볼 수 있냐고요? 없죠. 아무나 볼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보기 엄청 힘든 거야. 근데 난 그걸 볼 수 있고 그거 방송권까지 있으니까 얼마나 어? 얼마나 영광이야. 어? 평생 살면서 이런 기회 한번 있을까 말까인데. 아, 너무 아쉬워. 퍽.
아, 이게 뭐 누리호 발사 현장 아무나 갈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뭐 방송하고 싶다 하면 뭐 방송 시켜주는 줄 알아요? 절대 아니지. 거기 보안 등급도 엄청 높아가지고 아무나 안 들여보내. 근데 난 그 안까지, 그 발사하는 그 근처까지도 갈 수 있다라는 거 아니야. 이게 어마어마한 거야. 무기한 연기 다음 달일 수도 있다고요? 일단 뭐 주위의 말을 들어보니까 일단 그 로켓을 눕혔다라는 얘기는 뭐 최소 일주일, 길면 뭐 언제까지 연기될지 모른다 이거지. 그래서 내일 다시 양양으로 올라가는 거야. 근데 더 빡친 게 만약에 이거 연기된다는 거를 미리 알았잖아. 그럼 안 내려왔지. 안 그래요? 미리 알게 됐으면 내려올 일도 없었잖아. 안 내려오면 되니까. 그런데 여러분들 진짜 고흥 도착 한 시간 전에 기사가 떴어. Damn. 그래서 내일까지 붕 떴어. 내일 또 어떻게 일곱 시간, 아우 씨, 양양까지 일곱 시간 어떻게 가냐. 일주일 뒤에 다시 또 내려오냐고요? 언제 발사할지 몰라. 근데 만약에 다시 발사하게 된다. 어, 그때도 만약에 내가 올 수 있다면 전 올 겁니다. 야, 살면서 로켓 발사하는 거 가까이서 볼 기회가 몇 번 있을 것 같아. 난 무조건 다시 오지. 그리고 그것도 대한민국 자국력으로 만들어낸 위성이야. 로켓이야. 어, 누리호. 간단히 한잔하고 푹 자자고요? 여기 고흥에, 여기 근처에 뭐 술 한잔 할 데도 없어. 여기 지금 그냥 덩그러니 여기 그냥 어? 모텔 한 개 있고 주위에 아무것도 없어. 이건 뭐, 뭐 어떻게 해야 되지? 대한민국 영 점 일 퍼센트도 보기 힘든 기회였는데. 그니까요. 그래서 만약에 다음에 또 제가 촬영할 수 있고 또 이게 발사가 또 발사 날짜가 정해졌다면 전 또 올 겁니다. 올 거예요. 뭐 연기가 돼도 와야지. 야, 그거 봐야지. 그거 언제 또 봐. 어떻게 저쪽 시내로 한번 나가볼까? 야, 여기 뭐냐? <laughs> 어이씨. What the fuck is here? 치앙마이, 야, 치앙마이는 치앙마이는 촌이 아니야 거기는. 근데 여기 뭐요? 아니 여기서 도시를 어디로 가야 되는데 사람이 없어. Fuck man. 와, 이 정도라고? 야, 여기 뭐 가다가 뭐 여기 뭐, 뭐 멧돼지 이런 거 안 튀어나오겠지 여기? 튀어나오려나? 아, 이거 너무 무서운데? 야, 뭐 어디서 갑자기 뭐 한 개 튀어나올 것 같은데? 어, 저 앞에 아파트 한 개 보이는데? 저거 도시인가? 저기 도시 아니야? 어? 와, 이런데 뭐 한 개 막 튀어나오면 와, 씨. 와, 죽여버린다 진짜. 와, 와, 덤비지 마라. 위험하다. 어? 야, 아무도 덤비지 마라. 와, 씨발, 지금 걸리면 죽는다 지금. 어? 어, 다 나 피해 다녀라. 하얀 옷 입은 여성 나타나면 와, 씨. 아, 씨, 얘기도 하지 마라. 어, 그래도 아파트 안에는 꽤 불이 들어와 있어. 사람들 많이 있는 것 같은데? 어, 여기, 여기 갑자기 작은 타운이, 갑자기 자그마한 타운이 이렇게 나오는데 지금 다 자는 시간인가? 여기는 뭐 밤문화가 어샤? 가오슝 느낌 있다고요?
가오슝 이거보다 훨씬 도시야. 왜 이래? 까오슝은요 부산이랑 맞먹는 곳이에요. 어, 사람들이 보입니다 이제. 대쌍 생맥주집 한 개 있는데? 여기가 고흥의 번화가인가? 좀 밝아졌다, 그지? 어, 근데 이따 집에 어떻게 돌아가냐 그거? 여기 택시는 다니나? 오, 택시는 저 앞에 있네. 어, 택시는 있다. 오, 여기 미니스톱 있고 편의점 있네. 여기가 제일 가까운 편의점이야. <laughs> 여기가 제일 가까운 편의점이에요. 고흥 진짜 이럴 때 아니면 언제 와보냐? 아, 그건 맞아요. 그냥 고흥 제가 뭐 진짜 이럴 때 아니면 언제 와보겠습니까? 너무 가, 멀리 가지 말라고요? <laughs> 나 길 잃는 거 아니야? 어, 여기 오니까 여기 또 산이 있는데 여기 옆에? 저 뒤에 산이야. 야, 이거 진짜 그냥 밤에 뭐 한 개 뛰어내려오겠는데 이거. 아, 이거 그냥 얘기하는 게 아니라 야, 진짜 밤에는 여기 뭐 노루나 멧돼지 이런 거 뛰어내려올 수 충분히 있겠는데 산이 바로 옆이야. 오, 여러분들 여기가 이제 시내 같은데요? 어, 나 시내 도착한 것 같은데? 어, 여기 막 이렇게 약국도 있고 여기 병원도 있고 여기 시내 아니야 여기? 어? 여기 읍내 맞아요? 그쵸, 여기 읍내 맞죠? 야, 진짜 아무도 없네? 보통 읍내는 아홉 시면 문을 다 닫는다고요? 아, 이 동네 사람들은 밤에 술 한잔 안 하나? 고흥 한 달 살게 하면 큰일 나겠죠, 그죠? 할 게 너무 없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오, 고흥시장. 고흥시장이다. 저 혹시 죄송한데 이 시간에 좀 이렇게 열린 뭐 식당이나 술집 이런 데 없나요? <laughs>
시골은 여덟 시면 거의 다 끝나요. 여섯 시, 일곱 시.
아, 그래요? 그럼 어디, 어디로 가야 뭐 지금 이렇게 한잔 할 수 있는 곳이 나오죠?
글쎄요? 택시기사한테 물어보세요. 택시기사.
아, 택시한테 물어봐야 돼요? 아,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택시한테 물어보래요. 근데 제 생각에 지금 택시 타잖아요? 겁나 멀리 나갈 것 같아. <laughs> 순천을 가야 된다고요? 순천 여기서 한 시간이야. 저 순천에서 왔어요. 순천 거기 잠깐 들렸다 왔거든요. 순천역 쪽에. 순천역에서 내 있는데 여기까지 한 시간이에요. 한 시간. 아, 근데 거기밖에 없다고? 아, 거기를 가야 된다고요? 헐. 더 올라가라고요? 가고 있어요. 어, 뭔가 사람들 목소리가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아, 좀 더 가서 파르바, 파리바게뜨 거기 가면 마라탕이랑 역전 할매 있다고? 역전 할매는 진리지. 야, 이럴 때 역전 할매는 무조건 오픈돼야지. 여러분들 역전 할매야. 사람 있어. 대박. 대박. 우와, 여기 여기 다섯 테이블 있어. 여기가 사람 제일 많다. 여기가 최선이다 진짜. 지금 이 시간에 깨어있는 사람들 여기 다 모여있다. 내가 봤을 때 더 이상 없다. 읍내 이런 술집이, 아, 또 감성이지. 감성이지 이거. 와, 여기 동네 핫플이네. 지금, 지금도 손님 들어와요. 대박. 일단 염통꼬치에다가 오백한 개 가자. 오케이? 아, 감사합니다. 얘가 얼어서 나오네. 와. 그렇지. 아, 할매 맥주는 이렇게 얼어서 나와야 제맛이지. 어? 네, 감사합니다. 한잔 하시죠. Cheers.
아! 와, 겁나 시원해. 와. 염통꼬치. 오! 염통꼬치. 어이, 맛있네. 음? 피로가 풀리냐고요? 이렇게 허탕 친 날에는 이 허전함을 달래기 위해서는 이거 한 잔을 해야 되는데, 아, 딱이다. Very good.